네, 안녕하세요. 숙박닥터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원도 홍천에 와 있는데요. 여기 왜 왔냐면 좀 괜찮은 숙소가 있어서 제가 한번 실제 체험을 하고 좀 좋은 인사이트를 얻고자 하려고 왔습니다. 제가 보통 십칠 년 동안 숙박업을 하면서 좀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좀 다양한 숙소를 돌아다니는데요. 오늘도 그 중에 숙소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좋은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함께 봐주셔서 좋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네, 이제 제가 객실에 올라왔는데요. 이 객실은 제가 직접 예약한 객실입니다. 절대 협찬 이런 거 없고요. 제가 보통 이 객실들을 많이 좀 체험을 하러 다닙니다. 왜냐면 거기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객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떠한 인사이트를 줄지 저도 좀 궁금한데 같이 한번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분명히 이천이십오 년도 숙박 키워드는 하이엔드 숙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하이엔드는 총 세 가지, 세 가지의 중요 포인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이 부분을 좀 잊고 계셨다면은 제 동영상 중에서 어, 유튜브 쪽에 이 하이엔드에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 꼭 그걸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하이엔드 세 가지 중에서는 볼거리, 놀거리, 먹을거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숙소는 과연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느 정도 충족되어 있는지 그걸 함께 보고 또 부족한 부분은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들 한번 전달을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숙박사업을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 객실 같은 경우는 복층 구조입니다. 복층 구조라서 총 사 인이 투숙할 수 있는 객실인데 저는 일단 이 인으로 예약을 했고요. 인원 추가를 할 때마다 삼만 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 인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두 명 육만 원이 더 붙겠죠. 그리고 제 이 객실은 나중에 영상이 끝난 후에 이 객실 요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객실을 보면서 아, 얼마 정도 되겠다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시고 제가 마지막 영상 끝마무리에 이 객실은 얼마 정도에 예약을 했습니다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공간은 일 층 공간 중에서 침실 공간입니다. 보시면은 침대가 있는데 지금 세팅은 안 돼 있죠? 왜냐면은 제가 이 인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잘 곳은 이 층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이렇게 침대가 되어 있어서 어, 인원 추가를 안 했기 때문에 침구류가 없는 것 같고요. 이 침대 같은 경우는 토퍼가 있는 재질로 하셨고 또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이거는 좀 딱딱한 분들한테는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오는 곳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침대 선택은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에 바깥을 볼 수 있는 view도 있고 또 이런 프라이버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블라인드도 또 세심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을 지금 제가 커튼으로 쳐놨죠. 요거는 제가 나중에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공간은 이제 일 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일 층에도 화장실을 구비해서 두 팀, 두 가족이거나 두 커플, 아니면은 뭐 가족끼리라도 화장실 두 개라서 좀 사용하기 편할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샤워실과 세면대, 변기 이렇게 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모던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일 층 거실에 있는 티테이블 공간입니다. 이쪽에 앉아서 바깥쪽을 바라보면서 먹는 공간인데 이 커튼 뒤쪽으로는 나중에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으로 돼 있어서 총 여기는 네 명이 투숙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테이블도 네 개가 구색이 되어 있고요. 조명도 전체적인 가구 톤을 좀 베이지 톤, 우드 톤을 맞추다 보니까 조금 모던하고 따뜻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정수기, 아무래도 여기는 지금 무인으로 운영되는 곳이다 보니까 정수기를 비치해서 계속 물을 먹을 수 있게끔 해주셨고, 커피포트 그리고 캡슐 커피까지 준비를 해주셔서 좀 고객들이 아무래도 좋은 숙소로 왔기 때문에 먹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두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전체적인 구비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풀빌라다 보니까 고객들이 뭔가를 챙겨오지 않게끔 해줘야 됩니다. 웬만한 것들이 구비가 돼 있어야 되고, 이런 좋은 공간에서 이런 식기도구나 유리잔 세트들을 잘 구비를 해놔야 또 이쁘게 테이블이 세팅이 되고 그들이 또 이쁘게 찍고 인스타에 올리고 그렇게 해서 광고가 되기 때문에 이런 소품들 또한도 전체적으로 잘 구비를 해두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객실수가 많은 호텔들에서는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풀빌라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소품 하나 고를 때마다 아, 사람들이 사진을 찍을 거라는 생각으로 해서 고르시면 됩니다. 캡슐 커피도 이렇게 두 개 준비해 주셨네요. 두 개. 음, 아메리카노. 네. 그리고 이쪽 공간, 홈바 공간을 보면은 세면대 있고요. 쿡탑이 있습니다. 이 쿡탑이 있어서 이쪽에서 네 명이 앉아서 아까 보여드렸던 식기 세트를 꺼내서 여기서 뭔가 얘기도 하고 분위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도 같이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주방 안쪽으로 돌아와 보시면은 냉장고부터 해서 쭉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고요. 이거 뭐 많이들 쓰는 모델이죠. 그리고 요 안쪽 한 번씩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이런 모기향, 모기향이 필요하죠. 아무래도 이쪽은 좀 산 쪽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쪽엔 이렇게 튜브 바람 채울 수 있는 거. 아, 이 튜브 바람 채울 수 있는 게 있다 하면은 좀 생각나시는 게 있겠죠? 요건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다양한 조리도구들, 식기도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좀 전자레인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그릇 세트들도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인 우드와 어울리는 톤들로 준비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준비를 해두신 것 같고, 컵, 컵 너무 이쁘죠? 이런 것들 좀 사진 찍고 싶게끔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두 명이 안 네 명이어도 좋게끔 잘 해놨고요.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이 좀 보관할 수 있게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뭐 먹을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장을 봐와서 여기서 이제 뭔가를 만들어 먹고, 또 바베큐장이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은 얘 침실 공간입니다. 제가 오늘 잘 공간인데 view 보이시나요? view가 굉장히 좋죠. 이 층의 이 view는 정말 좋습니다. 이 view는 정말 합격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좀 가볍게 또 할 수 있는 세면대 공간과 이런 드라이기, 거울이 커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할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빔 프로젝트가 내려오거든요. 빔 프로젝트가 내려오는데 제가 한번 켜볼게요. 그래서 내려오면은 빔 프로젝트까지 볼 수가 있는 구성이고, 침대 턱은 있어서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편하고, 그리고 이불도, 이불 세트도 있으셔서 여기도 상당히 좀 푹신푹신한 침대로 해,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호불호가 나뉠 거예요. 딱딱한 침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호불호가 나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웬만한 분들은 좀 푹신푹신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좀 더 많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view, view 정말 좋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인생샷도 찍히는 부분이죠. 이런 포인트들이 아무래도 소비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포인트일 수가 있죠. 인스타나 뭐 유튜브나 이런 쪽에서 홍보할 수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이 있어야 소비자들한테 많은 인기를 얻을 수가 있죠. 자, 이제 요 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화장실을 보시면은 욕실 같은 경우는 이런 소재들을 잘 쓰신 것 같아요. 금색 계열을 좀 넣어서 신주 같은 걸 넣어서 전체적인 색감을 좀 잘 쓰셨어요. 전체적으로 이 좀 베이지 톤과 이런 금색, 우드, 화이트, 전반적으로 되게 따뜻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잘 쓰신 것 같아요. 네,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커튼으로 쳐져 있어서 못 보셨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볼 공간입니다. 바로 수영장이죠. 바로 앞에 있는 수영장이고요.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영장을 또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여시면은 이렇게 있어서 이쪽 다 보이시죠? 그래서 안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네, 이쪽이 수영장이에요. 개별 프라이빗 풀이고요. 두 명, 네 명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물 온도도 삼십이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로 잘 맞춰져 있고요. 여기는 시간을 미리 예약을 해야지 이제 맞춰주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총 지금 시즌에 한 네 시간 정도 이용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있고요. 충분하죠, 네 시간. 그래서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쪽에 바베큐 공간, 바베큐 공간까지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별도로 신청을 해서 바베큐까지 되어 있고, 수영을 하고 이제 바베큐를 석양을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확실히 즐길 거리가 있는 거고, 이 먹을 거리는 아무래도 제가 음식을 사갖고 와서 여기서 이제 해 먹어야 되는 그런 먹을거리 구조고요. 볼거리, 저 앞에 view 보이시죠? view를 바라보면서 수영을 하는 거죠. 앞에 홍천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 저녁 되면은 불멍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불멍할 수 있는 곳을 보시면은 이렇게 열면 이쪽에서 많은 장작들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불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도 또 다른 놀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 얘기도 하고, 그래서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바베큐에서 바베큐 먹고 저녁에 불멍하고, 정말 즐길 거리가 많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하이엔드 숙소에서 필요한 즐길 거리입니다. 네, 이렇게 숙소를 전체적으로 다 한번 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좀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저도 오늘 하루 묵을 건데 하루 한번 다 써보고 어떤 게 좋았고 또 어떤 게 아쉬웠는지 이를 좀 찝어서 나중에 아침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좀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열심히 사용해보고 좋은 점은 최대한 추리고 아쉬운 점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정리해서 내일 아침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네, 제가 일 박을 했습니다. 일 박을 했고요. 어저께 모든 곳을 다 시설을 이용해 보면서 굉장히 많은 걸 느꼈고 또 공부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각 섹션별로 뭘 느끼고 무엇을 어떻게 아이디어를 떠올렸는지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쪽 보시면요. 먼저 이 커피 머신, 뭐 웬만한 데는 다 있죠. 그래서 사실 되게 좋습니다. 커피도 잘 마시고 있고요. 아침에 이제 밥 먹고 지금 마시려고 해서 좀 내려놨고요. 이 정수기도 얼음 정수기라서 사실 얼음을 바로 뽑아내기가 굉장히 편했습니다. 왜냐면 여름철에 얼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얼음 정수기 굉장히 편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제가 어저께 밤에 자는데 이 얼음 제빙기가 계속 얼음을 생산하는 소리가 속에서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꺼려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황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방 공간은 보시면은 설거지를 할 때 제가 어저께 좀 제 흔적입니다. 고기 구워 먹고 뭐 다 하고 두 명이서 먹은 건데 설거지 양이 이 정도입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싸운 거였는데, 그래서 여기 설거지 개수대가 조금 좀 작은 게 조금 불편했고 말리는 걸 해놓는 게 없어서 조금 불편한 상황이어서 뭐 요런 것도 조금 더 구비만 잘 돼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 인덕션이 여기 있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밥을 뭐 만들기 위해서 했었는데 이게 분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좀 치우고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이런 주방 공간을 설계를 할 때는 이런 소비자들의 사용도 생각을 해서 조금 섹션을 잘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가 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제가 어저께 쓰면서 계속 허리를 숙여야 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물론 관리자 입장에서는 깔끔하고 좋죠. 안 보이고 이쁘죠. 하지만 이제 실제 쓸 때는 조금 불편하다라는 게 느껴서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설치를 한다면 좀 요 밑에다가 잘 보이게 쉽게 동선을 조금 줄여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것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사용하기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 앉아서 밖에 view를 보면서 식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이쪽 공간은 뭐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 이 침실 공간이 따로 있는 곳인데요. 저는 어저께 여기를 이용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 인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사 인으로 예약을 했을 때 가족이나 아니면 뭐 연인일 수도 있고 친구들끼리도 놀러 올 수도 있겠죠. 그런 걸 가정했을 때 이 공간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이 침대 방향이 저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저쪽은 이제 거실 쪽, 그 주방 쪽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야적으로 조금은 불편하지 않을까. 그래서 침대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침대 머리를 두고 저런 좋은 view를 보면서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파티션을 더 주면은 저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에 이 층 사람들이 내려왔다 왔다 할 때 내 침대가 안 보이면 좀 더 여기서 자고 있는 사람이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구조를 바꾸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럼 좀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view도 잘 보이고, 그리고 일 층에는 티비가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이쪽에다 스탠바이미 티비를 하나 놔주면은 이 공간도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고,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이것 또한 마케팅 컨텐츠로 활용할 수가 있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만 더 수정이 된다면 이 숙소는 가치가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 층 침실 공간은 제가 어저께 잤던 곳인데 좀 잔 흔적이 있죠. 좋았던 거는 이 빔 프로젝트로 해서 크게 영화를 볼 수 있었다는 게 좋았고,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해상도가 좀 적다 보니까 낮에는 보기 어려웠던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티비 대신에 이 빔 프로젝트로 이용하시려면은 조금만 해상도 좋은 걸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낮에도 볼 수 있게끔. 그래서 그거 말고는 굉장히 view나 이런 거에서는 너무 사용하기 좋았고요. 그리고 하나 아쉬운 건 충전기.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게 콘센트가 하나다 보니까 일행이 있을 경우에는 좀 그런 부분이 조금은 불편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중에 설계를 할 때는 좀 콘센트도 두 개 정도씩 더 놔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은 전반적으로 좋았고요. 그리고 이쪽 이 층으로 계단을 내려갈 때 계단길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밤에 물을 마시러 내려갈 때 좀 너무 어두워서 불을 켜니까 여기 다른 등이 같이 켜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자고 있던 사람이 같이 깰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해야 되고, 또 저희가 이런 걸 설계한다고 했을 때 이런 이동 동선을 고려해서 계단 쪽은 뭔가 센서 복도 등을 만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고객의 안전과 그리고 고객의 취침에 방해되지 않게 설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영장 공간인데요. 어제 정말 힐링이 됐는데요. 석양을 보면서 수영을 하니까 정말 힐링이 됐고, 또 floating table, 그 설명드렸던 floating table에 음식을 두고 했더니 좀 너무 좀 뭔가 신혼여행 온 것 같은 기분? 그런 기분도 들 정도로 너무 공간은 좋았습니다. 분위기도 좋았고요. 또, 또 프라이빗해서 저희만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뭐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가족끼리 와서 놀기에는 너무 적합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았던 반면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 뒤쪽에 보이시는 저 나무들 보이시죠? 저 옆에가 한 동이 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선이 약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좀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더 나는 프라이빗하게 꾸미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쪽에 다른 마감재를 이용해서 조금 시야를 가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 floating table을 조금 더 활용을 하면은 매출의 효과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은 이 법적인 문제가 없거나 그리고 또한 허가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없었을 때 뭔가 조식을 제공하거나 뭔가 다른 음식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부수적인 서비스 비용, 옵션 비용으로 해서 저희가 뭐 불멍에 얼마, 바베큐 비용 얼마 이렇게 하듯이 이 floating table에 대한 저녁의 샴페인과 간단한 스낵 종류를 제공하는 세트를 뭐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한다면 분명히 이 정도 퀄리티에 오는 고객들은 구매를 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매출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그게 또 하나의 컨텐츠가 돼서 소비자들이 사진을 찍고 인스타에 업로드해서 제 숙소가 또 계속 마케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요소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공간은 이제 썬베드 공간인데요. 여기가 좀 어저께 저녁에 제가 수영을 하다 보니까 좀 여기를 바라보는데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이쪽 포인트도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한테 어떠한 인생샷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공간을 다 활용을 해야 됩니다. 여기도 하나의 이 마케팅 영상이 나올 수 있는 컨텐츠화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썬베드의 위치를 조금 바꾸고 여기가 좀 더 괜찮게, 그리고 천장의 조명등도 조금 더 이국적이게 바꾸고 이쪽에 파라솔 같은 경우도 이국적인 파라솔을 둬서 여기가 좀 뭔가 약간 발리에 왔다라는 느낌처럼 뭔가 그런 느낌처럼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도 하나의 인생샷 구도가 돼서 또 다른 마케팅 컨텐츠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 사장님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이 수영장 시설에 대한 점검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집기류들을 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배운 점은 수영장, 야외 수영장을 만들 때, 풀빌라를 만들 때, 기계실 세팅할 때 점검구 위치를 내가 고객들이 이용하는 썬베드하고 조금은 떨어진 곳이거나 좀 관리하기 편한 쪽에 만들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바베큐 공간인데요. 어저께 정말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잘 놀았습니다. 그래서 숯불도 잘 주셔서 숯불도 좋은 숯불로 이용해서 고기 잘 먹었고요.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를 조금 더 좀 요소를 더 넣으면 여기도 하나의 고객들이 즐기면서 하나의 마케팅 컨텐츠가 생산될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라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어떠한 요소를 넣어주면 좀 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불멍존 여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어저께 바베큐 먹고 수영하고 저녁에 이제 여기 앉아서 많은 대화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도 굉장히 좋은 어떠한 놀거리인데 여기도 조금만 더 뭔가를 가미를 하면 좀 더 고객 만족도가 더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어떠한 고객들이 만족감이 높아지면서 새로운 이 마케팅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런 컨텐츠가 생산이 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어떤 가미를 좀 하면 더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다른 데 컨설팅을 한 곳이 있는데 나중에 그쪽 컨설팅한 곳을 영상을 찍었을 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이 숙소를 체험을 해봤습니다. 정말 배운 점도 많고, 아, 내가 다음에 뭔가를 할 때는 이런 거를 좀 체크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도 얻은 것 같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아마 이거를 건설하기 전까지에는 많은 생각들이 많으시다가 이제 건설할 때쯤에는 자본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자본력에 맞춰서 지어지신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지어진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디테일적인 부분들은 이제 운영을 하면서 운영 수익으로 조금씩 채워나가면 이 숙소는 더 좋은 숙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이 사장님이 보신다면, 제가 말씀은 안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몰래 제가 제 값을 치르고 왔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받아주셔서 좀 더 더 좋은 숙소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창업 중이거나 아니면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좋은 인사이트를 받으시고 아이디어를 얻으셔서 좀 사업이 좀 더 잘 될 수 있길 바라고, 또 이 영상이 정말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숙소 찾아서 여러분들께 좋은 인사이트를 제공해 드릴 테니 알림 설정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닥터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